남아 스낵. 오늘 먹을 먹방 메뉴는 풀무원에서 새로 나온, 요즘 풀무원 너무 맛있어요. 이 라면입니다. 탱탱 비빔쫄면. 요거 여름이기 때문에 날씨 너무나도 덥거든요. 요런 거 먹어줘야 됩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일단 다 비벼놨고요. 두 봉지 끓였습니다. 두 봉지. 이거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같이 날씨 더울 때는 이렇게 약간 매콤, 새콤, 달콤, 요 세 가지, 매콤, 새콤, 달콤, 요거 세 가지면 충분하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 이게 원래 나온 지는 조금 됐는데 전부터 제가 이미 제가 진짜 리뷰를 꼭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리뷰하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 이게 면도 진짜 쫄깃쫄깃하고 그 매콤달콤, 매콤달콤 새콤의 조화가 진짜 기가 막히는구만. 다섯 봉지는. <laughs> 맛있어요. 생야채를 좀 더 추가해도 되고 매콤함은 굉장히 적당합니다. 너무 맵지 않아가지고 딱 좋아요. 아우. 튀김보다는 고기랑, 튀김도 나쁘진 않은데 고기랑 먹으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. 한 젓가락 좀 드릴까요? 너무 혼자 먹었나?
아, 근데 진짜 맛있는 거는 그냥 맛있다고 밖에 못하겠어. 다른 말이 필요가 없어. 근데 조금 달긴 답니다. 열무비빔면 맛있게 드시고 팔도 막국수랑 완전 맛이 달라요. 비교해드릴 수가 없어요. 그냥 전혀 다른 친구예요. 두 개 중에 뭐가 더 맛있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래요. 그냥 두 개 다 드셔야 돼. 그건 그거대로, 요건 요거대로. <clears throat> 좋은데? 아, 최고. 아, 행복합니다. 행복합니다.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뜨거운 여름 이런 비빔면과 쫄면으로 더위 나시기 바랍니다. 맛있는 먹거리로 다시 돌아옵니다. 커밍 스낵!
Everyone tells me I can be what I want, but nobody realizes I'm falling apart. I try to believe, although my broken.